2025 수능특강 미적분 제3가 4강 여러가지 미분법 레벨2 기본 연습 1번. 자, 양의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고 F1과 F'1의 곱이 0이 아니라는 얘기는 둘 다 0이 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계속 양양양 나오죠. 정의된 함수 gx를 이렇게 정의할 때 이 조건 f1분의 g1은 f'1분의 g'1을 만족한다. 그때 k값이 얼마겠니? 라고 지금 물어보는 건데 1 먼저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둘 다 0이야. f1은 0이 아니기 때문에 나눌 수 있어. 한번 쓸까요? g1은 무슨 얘기한 거냐면 1의 k승은 몇 승을 해도 1이니까 2분의 f1 곱하기 2라고 쓸 수 있는데 아, 내가 양변을 f1로 나눌 수 있다고. 왜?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었으니까. 그럼 f1분의 g1은 뭐가 되는 거야? 지금 답이 2분의 2라고 하나 우리가 구해볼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럼 이제 뭐만 알면 되겠어? 그렇지. 이제 우리는 저기 g' 나와 있으니까 저거 미분해가지고 같은 식을 하나 잘 찾아내서 문제를 풀어봐라. 그런 뜻인 거죠. 자, 그러면 자, gx 미분하겠습니다. g'(x는 자, 몫의 미분이니까 조금 천천히 x의 k승 플러스 1의 제곱분의 자, 분자는 2의 x승 기준으로 해서 미분하려고 묶어가지고 그러면 처음에 앞에 거 미분하고 그 다음에는 뒤에 거 미분하면서 그대로 써놓고 그 다음에 이제 분모 그대로 x k승 플러스 1 마이너스 자, 그 다음에 분자 그대로 씁니다. fx 2의 x승 써놓고 분모 미분하면요. k 곱하기 x의 k 마이너스 1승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나요? 여기다 이제 x자리에 얼마 대입하란 얘기야. 1 대입해봐라 그런 뜻이니까 자, 대입합니다. g'1은 1 들어가면 4분의 자, 조심스럽게 2 괄호 f'1 더하기 f1 곱하기 2 되는 거 괜찮죠? 마이너스 저 뒤쪽에 k 있는 거 괜찮죠? 2 있는 거 괜찮죠? F1 있죠? <laughs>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근데 아닌가? 뭐 여기까지. 근데 문제가 이제 아까 뭐라 그랬냐면 얘가 누구랑 똑같다고. 그치? 2분의 2, 아, F1로 이걸 나눠야 되는구나. 그치, 그치. 아, 그러면 요렇게 써볼까요? F'1도 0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요 양변에다가, 그치? F'1분의 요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괜찮죠? 아, 근데 그러면 요 답이 지금 얼마라고 쓸 수 있다는 거야? 2분의 2라고 쓸 수 있다는 거죠. 대박, 대박. 그러니까 이쪽을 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괜찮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 2하고 4가 약분이 되니까 자, 대각선 곱할 겁니다. 아, 게다가 2가 다 있네요. 자연상수 2 얘기하는 거야. 다 약분하고 남는 거 정리하니까 2배 f'1 플러스 2배 f1 마이너스 k배 f1은 대각선 곱하니까 2f'1인데 쓱쓱 사라지네요. 자, 그럼 f1로 묶을 수 있잖아. 2-k는 0 되는 거 괜찮나요? 대박. 아까 f1은 0이 될 수 없으니까 이건 약분할 수 있고요. 따라서 k 값은 얼마? 2라고 구해볼 수 있네. 문제가 k 구하라는 거였거든요. 자, 2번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에 대해서 어디 보자. 요거는요, x. 아까는 밑조건 때문에 양수라는 말이 나왔고 이번 진수 조건 때문에 또 양의 실수 전체라는 말이 나왔겠네. 뭐 건드릴 거는 없고 요거. 이 주어진 조건을 우리가 해석하는 게 필요하죠. 0분의 0꼴 만족해야 돼. 분모가 0으로 가고 있는데 0이 아니라 어떤 수 답이 나오고 있잖아. 그러니까 F2는 4, 2 괜찮나요? 요거 먼저 계산 들어갈 수 있겠네요. 그러면 x자리에 저 위에 2 들어가게 되면 얼마입니까? 1분의 F2의 제곱은 4, 2 되는 거 괜찮나요? 그 다음에 또 잠깐만. 문제는 지금 요거 물어봤으니까 그래. 아직은 그건 조금 이따 대입하고 이 식을 먼저 파헤치는 걸로. 그 다음에 f'2는 3이다. 오, 두 가지 조건. 어차피 우리는 f를 알고 있지 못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요거 미분하면 되겠지. 그치? G'(x는 자, 또 몫의 미분이니까 분모 제곱 lnx 전체 제곱분의 자, 분자 미분 조심해야 돼. f'에 x제곱이 있고 속미분하니까 2x 거기다가 분모 그대로 마이너스 그리고 fx제곱 곱하기 분모 미분하니까 x분의 1까지 괜찮나? 그럼 이제 여기다가 뭘 집어넣으란 얘기야? 아, g'이죠? G' 루트 2 대입해라 그랬으니까 어디 ln 루트 2는 2분의 1의 제곱이니까 4분의 1 될 거고요. 루트 2 들어가면 f'에 2 되는 거 괜찮죠? 곱하기 2 루트 2 되는 거. 그 다음에 ln 루트 2는 얼마? 2분의 1 마이너스 f2는 곱하기 이거는 루트 2분의 1 되는 거 이해갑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자, 식 좀 정리할게요. 4분의 1 번분수 풀면 4. 아까 f2, f'2는 3. 이는 2 루트 2. 아, 여기 2 약분되네요. 그러면 3 루트 2만 남겠다. 루트 2. 아이고, 괄호는 조금 있다. 마이너스 f2는 4, 2. 4, 2 나누기 루트 2분의 1. 그랬으니까 이렇게 약분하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와우, 그럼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4배 루트 2 답이겠네요. 답은 2번이다. 자, 3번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 fx와 gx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자, 그럼 첫 번째 조건부터 또 파헤치죠? 1 들어가서 0분의 0 만족하고 로피탈 정리하니까 f'1은 2분의 1이다. 그 옆에 식도 마찬가지로 0분의 0꼴 만족하니까 5배의 g f1은 1이니까 요 값은 5분의 1이다. 여기까지 지금 괜찮죠? 그 다음에 그거 미분하면요. g' f 1은 그치 5분의 b 되는 거 아, sorry. 아, 속미분을 안 했네요. f'1 했더니 아, 여기다 그럼 5배 써서 그냥 이렇게 써놓읍시다. 우선 괜찮죠? 그랬을 때 그럼 우리는 F1 다 알고 있으니까 아, 이 식은 정리하면 지금 뭐라고 쓸 수 있냐면 5배, 아, 옆에 있는 식부터 정리를 하면 되겠네. 아직 정리가 안 돼 있으니까. 그쵸? G에, 자, 이 식 F1이 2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G2가 5분의 1. 그러면 A 값 구할 수 있잖아. 2 들어가면 4 플러스 A분의 1이 5분의 1인 거니까 와우, A가 얼마라는 거? 1이라는 거. 이 식은요, 5배 G prime F1은 2, F'1은 2분의 1 equal B 간 거니까 G'2 구하면 끝나겠네. A가 지금 1인 겁니다. 자, 그럼 G'x는 자, 분모 제곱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2x. 그럼 끝나지 뭐. 2 들어가면 되니까 G' 2는 얼마야? 마이너스 4. 여기다 2 들어가니까 4, 5, 25. 괜찮나요? 오, 마이너스 25분의. 그러면 여기 이제 대입하면 끝이죠. 자, 2분의 5 밖으로 꺼내놓고 얘는요, 25분의 마이너스 4 했더니 그 값이 b였던 거니까 이렇게 약분하고 약분하면 따라서 b 값은 얼마? 마이너스 5분의 2였다. 문제는 둘이 더해라 그랬으니까 5분의 3이 최종적인 답이겠다. 자, 4번 fx가 x세제곱 플러스 2x 기함수네요. 그다음 미분 가능한 함수 gx에 대하여 fx의 역함수가 얘일 때 fx의 역함수가 재면 우리는 f의 g, e의 2x제곱 통째로 집어넣은 상태에서 x일 때가 역함수 갖는 거 잊어먹으면 안 돼요. 역함수를 막 혼동해서 이상하게 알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조심합시다. 곱하기 그 다음에 이제 속미분하는 거니까 그치 g prime e의 2x승. 그래서 다시 2x승 미분하니까 2, e의 2x승 은 1이다. 된 거 괜찮죠? 그래서 x자리에 얼마 집어넣었을 때 G1, G'1 나와야 되겠어. X자리에 0 들어가면 되는 거 괜찮죠? 아, 그러니까 0 집어넣고 뭘 구해야 되는지 한번 봅시다. F prime G, X자리에 0 들어가면 2의 0승이니까 1 되는 거 이해가지? 곱하기 G prime 1 보이잖아. 2는 1이다. 아, 그러니까 1 나오게 하려면 지금 X자리에 내가 얼마 집어넣었다는 거, 0 집어넣었다는 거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F0은 얼마였고 0이었고 그때 G 1은 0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오, 그렇구나. 그렇다면 어디 봐. F prime X도 구해야 되니까 F prime X는 3x 제곱 플러스 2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x자리에 0 들어갔을 때니까 F prime 0은 2 되는 거 괜찮습니까? G1이 0이다 그랬으니까. 자, 이제 이 식을 <laughs> F prime, 자, G1은 얼마라고요? 0이라고요. 그 다음에 G prime 1은 우리가 지금 구하고 있는 상태인 거고 끝났죠? 그러면 G prime 0은 2가 된 거니까 G prime 1은 2 곱하기 2분의 1 얼마? 4분의 1이 답이었다. 자, 5번 함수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주어진 조건은 먼저 f prime 1이 얼마여야 돼? 0분의 0꼴 만족해야 되는 거지 지금. 자, 그러니까 얼마입니까? F prime 1은 0이다. 그럼 뭐야? 미분해야 되겠네요. F prime x는 x제곱 플러스 b의 완전 제곱분의 a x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분모 미분하니까 2x 거기다 ax 곱하니까 2ax의 제곱. 요거식 한 번만 정리할게요. 그러면 ax제곱 b랑 정리하니까 ab 마이너스 ax의 제곱 x제곱 플러스 b의 완전 제곱. 괜찮죠? 오케이. 그래서 f'1이 0이다 그랬으니까 어차피 분모는 필요 없고요. 분자는 a로 묶으니까 b-1은 0이다 그랬는데 엄청 중요한 힌트가 나와 있죠. a는 0이 될 수 없습니다. 날려도 되고요. 따라서 b가 얼마였다는 거? 1이었다는 겁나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됐네요. 아, 그럼 b가 1인 겁니다. 지금 b가 1입니다. 1, 1. 오케이. 그럼 여기는 a만 살아있네요. 오케이. 자, 이제 문제는 뭐래? 그치? 이제 저것도 풀어야지. 아까 우리가 지금 0분의 0꼴인 것만 따졌으니까 이 식은 뭐에 지금 뭐라고 쓸 수 있어? 그치? f'을 한 번 더 미분해서 f double prime 1이 누구랑 같다는 거야, 지금. f1의 제곱과 같다 이렇게 써 있는 거랑 같죠. 그러니까 나는 여기다 뭘 구할 거야? f double prime x를 구할 거야. 그러면 자, 우리 뭐 세제곱 남는 거 결국 알고 있지만 한번 씁니다. 자, 분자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2ax. 그래서 분모 그대로니까 x제곱 플러스 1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a로 묶어놓고 1 마이너스 x제곱 써놓고 그 다음에 분모 미분하니까 2 있고요. 그 다음에 괄호 x제곱 플러스 1 있고요. 괄호 안 미분하니까 2x가 있는데 어차피 이거 양수니까 하나씩 전부 다 약분되더라. 괜찮습니까? 아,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줄 맞춰서 한번 써볼게요. x제곱 플러스 1의 완전 세제곱분의, 자, 분자는요. 정리가 되려나 모르겠네. 마이너스 2ax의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a 플러스 ax의 제곱. 아이고, 2x를 같이 곱하는 건데 저 뒤에 있는 거랑 sorry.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 있는, 아이고, 요거 4x를 4ax를 곱하는 거죠. 마이너스 4ax 플러스 4ax의 세제곱 이렇게 써 있겠다. 오, 그래서 여기다 1 집어넣어서, 그치, 1 집어넣겠습니다. 그냥 바로 1 집어넣게 되면 얼마가 돼? 8분의, 그치? 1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4a만 남겠다. 이거는 f1 얼마냐면요. 1 들어가면 2분의 a 그거의 완전 제곱 이렇게 써있네요. 이건 어차피 뭐 약분한 거니까 그럼 제곱하니까 4분의 a 제곱은 마이너스 2분의 a 되는 거니까 집어넣으면 a 제곱은 마이너스 2a. 그래서 a는 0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2인데 a는 마이너스 2가 답이겠네요. 아까 b 얼마 나왔냐면 1 나왔으니까 둘이 더해라. 답은 마이너스 1이다. 6번. 자, 매개 변수 t를 이용해서 이런 함수가 있다. 이거에 접하면서 기울기가 m인 직선이 한 개래. 뭔 소린지 잘 모르겠어. 그럼 아무튼 이제 기울기 구해봐야겠지? Dy, dx 계산해 봅니다. 2t 나누기, 자, 분모는 요거는 이렇게 써놓을게요. 3 플러스 원래 ln 2 마이너스 ln 4 마이너스 t니까 앞에는 사실 다 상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ln 4 마이너스 t를 미분해라 그 말인 거니까 진수분의 진수 prime 4 마이너스 t분의 미분하면 플러스 1 되겠네요. 오, 그러면 요건 이제 그냥 얼마 되는 거야? 그치. 마이너스, 그냥 쓸까? 2t 괄호 4 마이너스 t 되는 건데 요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그리냐면 요렇게 그려질 거고 지금 t의 범위가 0에서 4까지라고 딱 나와 있었거든요. 그럼 생각해보라고. 내가 얘하고 뭐 하는 그랬냐면 접하는 그랬으니까 얘랑 같아지는, 그치, 기울기가 m인 직선이 딱 하나밖에 없어야 돼. 그럼 꼭지점 지나갈 때인 거 아닙니까? 나머지는 이렇게 하면 다 두 점에서 만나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요거 2일 때, 누가 2일 때? t가 2일 때. T가 2일 때 m이 얼마냐면요. 2 들어가니까 얼마야? 4, 2, 8 되는 거 괜찮나요? 와우. 그럼 문제는 이때 이 곡선과 접하는 점의 좌표 그랬으니까 t가 2일 때 xy 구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a는 자, t가 2 들어갈 때 x값 구하는 겁니다. 3 플러스 ln 2분의 2니까 1. 이거 0이네요. 그러니까 a는 3. 따라서 b는 1 플러스 4 가는 거니까 5. 문제는 8 더하기 3 더하기 5니까 답은 얼마? 16이다. 7번 이 곡선과 x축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곡선 위의 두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의 차가 5분의 6이야. 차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여가지고 조금 잘 봐야 되겠다. 가장 먼저 뭐 해야 되겠어? 서로 x축과 만난다 그랬으니까 그치, y가 0이니까 그거 먼저 계산할까요? 2의 2x승 마이너스 k배의 2의 x승 플러스 4는 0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점 그랬으니까 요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겠다. 그러면 k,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 4ac, 아 b제곱이구나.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니까 k는 4보다 크다. 된 거 괜찮나요? 나와 있네요. 그치? <clears throat> 근데 요거 지금 우리가 x에 관한 방정식이 아니고 e의 x승에 관한 2차 방정식 되는 거니까 요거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그치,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점 P 모르고 점 Q를 모르니까 점 P는 알파 컴마 어쩌고 점 Q는 뭐 베타 컴마 어쩌고 이렇게 잡을 거 아니가. 그쵸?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방정식에서는 2의 알파승 더하기 2의 베타승이 K라는 거랑 그쵸? 2의 알파승 곱하기 2의 베타승이 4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써먹을 것 같으니까 이거 한번 대입해 보자고. 그러면 저거 미분해놔야 되잖아. 접선의 기울기니까. 그러면 2, 2의 2x승 마이너스 k 2의 x 플러스 y승 곱하기 1 플러스 y prime 괜찮나요? 플러스 2y y prime은 0. 그쵸? 여기다 이제 알파 집어넣었을 때하고 베타 집어넣었을 때 차가 5분의 6이다 그 말이니까 y prime으로 정리를 해야 되나? 그치? 한꺼번에 갈 건데 잘 보세요. 요거 분배해가지고 y prime끼리 전부 다 좌변으로 우변으로 넘겼다 데려올 거야. 그러면 남아있는 게 지금 누구냐면 2, 2의 2x승 마이너스 k e의 x 플러스 y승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갔다 오니까 k배의 e의 x 플러스 y승 마이너스 2y 분의 이렇게 돼 있겠다. 오, 여기다가 알파하고 베타 대입하려고 지금. 근데 y 값은 얼마였죠? 0일 때였나요? 그쵸? 그러니까 y 값은 필요가 없네, 사실. 그러면 마치 처음부터 안 썼던 것처럼 y는 다 지워버리고 싶은데 어디 여기에서 그럼 여기도 괜찮나요? 아, 좋아, 좋아. 그럼 다 x만 있으니까 이제 여기다 알파 베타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 맞죠? 그러면 2, e의 2알파승 마이너스 k e의 알파승 나누기, 아, 이게 약분이 되는구나. 그러면 약분을 하고 y를 없애고 났더니 식이 생각보다 간단해지네요. 쏘리 이랬다 저랬다 해가지고 k분의, 그치? 2 e의 x승 마이너스 k 이렇게 된다는 거야. 아, 그럼 이제 대입이 좀 쉬워지지. 어디 차니까 누가 더 큰지 모르죠? 여기다 써야 되겠네. 2 e의 알파 마이너스 k 나누기 k 마이너스 k분의 2 e의 베타 마이너스 k. 오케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 값이 얼마였다는 거? 5분의 6이었다. 지금 이렇게 써 있다는 거죠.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어디 보자. 마이너스 k하고 플러스 k는 없어지겠네. 마마니까 뿔뿔 될 거 아니야? 그러면 k는 어차피 4보다 큰 수였으니까 양변을 곱해버리고 남아있는 게 지금 2도 밖으로 꺼내고 2의 알파승 마이너스 2의 베타승만 남아있는 상태인데 그거가 그치 5분의 3k 이렇게 써있는 거랑 똑같아. 내가 2까지 나누겠습니다. 오, 양변 완전 제곱하면 그치 뭐 이거 빨간색 두 개 가지고 변형할 수 있는 거죠. 괜찮습니까? 자, 변형 들어갑니다. 그러면 k제곱 완전 제곱하겠다는 거야. 마이너스 4, 46 했더니 그 답이 얼마라는 거야? 지금 25분의 9k의 제곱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오, 그럼 25분의 얼마 되는 거니? 16k 제곱이 16 나오는 거니까 와우, 16 약분되고 k제곱은 25, k는 4보다 큰 수였으니까 얼마? 5만 가능하겠죠. 자, 8번 열린 구간 0과 2파이 사이에서 fx가 fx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자, 이거이다. 그럼 저 뒤쪽에 있는 거 잠깐만 파헤칩니다. g 0분의 0꼴 만족하니까 2분의 파이 들어갔을 때 2분의 파이, 2, g 2분의 파이는 2분의 파이니까 이거는 4분의 파이 되는 거 괜찮나요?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b는 어떻게 미분해서 읽으면 되는 거지? 2분의, 그치? 2 g prime 2분의 파이 마이너스 1이 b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거. 그쵸? 그렇게 했을 때 우리한테 지금 a, b를 구해라. 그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어디 보자. 이 첫 번째 조건에서는 그치. f 4분의 파이 역함수였으니까 f 4분의 파이가 2분의 파이다. 그 말하고 똑같은 얘기죠. 자, 대입합니다. 그러면 4분의 파이 a 탄젠트 1이고요. 답이 2분의 파이다. 그랬으니까 약분하고 나니 a 값이 얼마 2였다라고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f'x 구하러 가겠습니다. f'x는요. A 탄젠트, 아, a가 2라고 나왔죠?
2 탄젠트 x 플러스 2x 시컨트 제곱 x. 오케이. 자, 여기다가 문제가 지금 뭐 g prime 2분의 파이였단 말이야. 그러면 원래 g prime 2분의 파이는 원시함수 입장에서는 그치, f prime 얼마? 그렇죠. 4분의 파이분의 1 이렇게 쓰는 거니까. 자, 대입합니다. 어디 2, 4분의 파이 들어가니까 2 곱하기 1 더하기 4분의 파이 곱하기 2 되는 거 맞죠? 곱하기 시컨트는 코사인은 4분의 파이일 때 루트 2분의 1이죠. 제곱하면 2분의 1이죠. 역수 취하니까 2가 되는 거죠. 그럼 다 없어지면서 2 더하기 파이분의 1 되겠네요. 와우. 그럼 이제 다 구했는데 저거다 집어넣기만 하면 되겠네. 어디 봅시다. 2분의 2 <laughs> 곱하기 2 더하기 파이분의 1 마이너스 1은 b 되는 거 괜찮나요? 끝난 거 아닌가? 이거 약분되는 거니까? 아, 잠시만요. 저 뒤쪽이 약분이 안 되는구나. 그럼 여기 2분의 1이라고 쓰면 되는 건데. 그렇죠? 그러니까 b는 2 더하기 파이분의 1 빼기 2분의 1 뭐 이렇게 써 있는 건데 문제가 뭐야? 아, a 곱하기 b였구나. a가 2였습니다. 그러면 2 곱하기 2 더하기 파이분의 1 빼기 1 가는 거니까 2 플러스 파이분의 2 빼기 2 빼기 파이 되는 거 맞네요. 즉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파이분의 파이. 답이 1번, 1, 1번이 아니구나. 4번, 아니 5번에 답이 있었네요. 정답. 자, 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